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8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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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절에서 몇 절?
18장 1절. 23절.
8절? 사사기 18장 1절에서 8절까지 맞냐?
26절까지.
어?
26절까지.
21절까지? 자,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이때 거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이때까지 기업의 땅 분배함을 얻지 못하였음이라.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자기 온 가족 중 용맹 있는 5사람을 보내어 땅을 탐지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가까이 올 때에 레위 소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이켜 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여차 여차히 나를 대접하여 나를 고빙하여 나로 자기 제사장을 삼았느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컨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의 행하는 길이 형통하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의 행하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이에 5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하여 시돈 사람과 같이 한가하고 평안하니 그 땅에는 권세 잡은 자가 없어서 무슨 일이든지 괴롭게 함이 없고 시돈 사람과 상거가 멀며 아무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하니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와서 그 형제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 보기 어떠하더뇨. 가로되 일어나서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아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 말라. 너희가 가면 평안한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너희 손에 붙이셨느니라.
단 지파 가족 중 600명이 병거를 띠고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출발하여 올라가서 유다 기럇 여아림에 진치니 이러므로 그곳 이름이 오늘까지 마하네 단이며 그곳은 기럇 여아림 뒤에 있더라. 우리가 거기서 떠나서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니라. 전에 라이스 땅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 형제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집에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있는 줄 너희가 아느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하고 다섯 사람이 그 편으로 향하여 소년 레위 사람의 집 곧 미가의 집에 이르러 문안하고 단 자손 600명은 병기를 띠고 문 입구에 서니라. 땅을 탐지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취할 때에 제사장은 병기를 띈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취하여 내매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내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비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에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 지파 한 가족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어느 것이 낫겠느냐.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취하고 그 백성 중으로 돌아 들어가니라. 끝까지야?
거기까지.
다시 한번 쉬운 성경 읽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이때는 이스라엘 왕이 없는 시대였다. 그리고 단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서 아직 살 땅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정착할 땅을 찾고 있었다. 그래서 단 지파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집안을 대표하는 5명의 용사를 소라와 에스다올에서 선발하여 땅을 정찰해 오도록 하였다. 그들은 에브라임 산지 지대로 들어가서 미가의 집에 묵게 되었다. 그들이 거기서 그 젊은 레위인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그에게 가서 물었다. 누가 너를 이리로 데려왔느냐? 너는 여기서 무엇을 하며 왜 이곳에 있느냐? 그러자 그는 미가가 자기에게 한 일을 다 말하고 그가 나를 고용하였으므로 내가 그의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그때 그들이 우리가 가는 길이 성공할 것인지 하나님께 물어봐 주게 하고 부탁하자. 그는 평안히 가십시오. 이 여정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보살펴 주실 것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 다섯 사람들은 거기서 떠나 라이스로 갔다. 그곳 사람들은 시돈 사람들처럼 한가하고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그들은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이 번영을 누리고 있었으며 시돈 사람들과도 멀리 떨어져 있어서 다른 민족과 별로 접촉이 없었다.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로 돌아왔을 때 자기 지파 사람들이 너희가 본 땅은 어떠했느냐 하고 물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가서 치자. 우리가 본 땅은 아주 좋은 땅이었다. 자, 망설이지 말고 빨리 가서 그 땅을 점령하자. 너희가 그곳에 가면 태평스럽게 살고 있는 백성들을 보게 될 것이다. 그 땅은 아주 넓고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었다. 이렇게 좋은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자 단지파 사람 600명이 무장하고 소라와 에스다올에 출발하여 북쪽으로 올라가서 유다 기럇 여아림 부근에 진을 쳤다. 그래서 기럇 여아림 서쪽에 있는 그곳 이름이 오늘날까지도 마하네 단이라 불려지고 있다. 그들은 그곳을 떠나 에브라임 산간 지대로 올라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 그때 전에 라이스 땅을 정탐하러 갔던 그 다섯 사람이 자기 지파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이 집안의 에봇과 가정 신들과 새긴 신상과 주조된 우상이 있는 것을 알고 있느냐? 이제 너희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라. 그리고서 그 다섯 사람은 젊은 레위 사람이 사는 미가의 집으로 들어가 그에게 안부를 물었다. 그때 단지파 사람 600명은 무장을 한 채 그 집 문 앞에 서 있었다. 그 다섯 사람들이 산당으로 들어가 새긴 신상과 에봇과 가정 신상 신들과 주조된 우상을 가지고 나오자 무장한 단지파 사람 600명과 함께 문 앞에 서 있던 제사장이 그것을 보고 무슨 짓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였다. 조용히 해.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자문판과 제사장이 되어라. 내가 이 집에서 한 가정의 제사장이 되는 것보다 이스라엘 자손 한 지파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그러자 그 제사장은 아주 기뻐하며 에봇과 가정신들과 새긴 신상을 받아들고 그들과 함께 떠났다.
여기 보니까 옛날 그때에는 왕이 없었으니까 이제 자기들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살았다 했잖아. 근데 레위 지파는 모세와 아론이 제사장 그 레위 지파잖아. 이게 레위 지파 자손이니까는 제사장의 자손이잖아. 그러니까 제사장을 삼은 거야. 이스라엘 미가 그 사람이 미가 집의 사람이. 근데 이제 여기 단 사람들이 그걸 알고서 제사장의 자손인 줄 알고 한 가정의 제사장보다 우리 단 지파에 와서 제사장이 되라. 그러니까 너무 <laughs> 좋아가지고 또 이 제사장이 단 지파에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제사장 노릇 하려고 이제 떠난 모습을 봤어요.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제사장을 알아본 거는 하나님의 후손인 것을, 레위 자손이 후손인 것을 안 그 단 자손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알아봤어요. 그래서 자기 그 단 자손으로 제사장을 모시고 갔어요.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우상, 근데 우상을 가지고 제사장이 우상을 가지고 떠나잖아. 그건 아니잖아. 근데 뭐 우상이 하나님만 섬기라고 했는데 제사장이 우상이나 뭐 신, 자기가 만든 뭐 신을 가지고 갖고 이런 사람을 또 제사장으로 레위 자손이라는 거 하나만 보고 그 우상 신단지를 가지고 있는 그 제사장을 데리고 갔어요. 우리는 분별을 잘해야 돼. 하나님을 믿는다 해서 다 믿는 것이 아니야. 세상도 믿고 우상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그런 사람들이 잘 분별해서 우리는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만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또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신단지를 만들어서 또 하나님도 섬기고 또 자기가 만든 신도 아버지 하나님도 섬기고 이런 제사장을 단 지파가 또 데리고 갔습니다. 하나님 분별의 영을 허락하시고 오직 예수만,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제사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 앞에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